진실로 터는 한 사랑의 방송, 지금부터 학우분들께서는 비에스오와이의 아침 방송을 들으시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다운,
우한길입니다. 여러분은 루푸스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유튜버 겸 배우이신 빵먹다 살찐 떡님이 십 년째 루푸스를 앓고 있다고 고백한 적도 있었는데요. 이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외부로부터 인체를 방어하는 면역계가 이상을 일으켜 오히려 자신의 인체를 공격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루푸스의 정확한 이름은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이며 주로 가임기 여성을 포함한 젊은 나이에 발병하는 만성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자가 면역으로 인해 피부, 관절, 신장, 폐, 신경 등 전신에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루푸스는 만성적인 경과를 거치며 시간에 따라 증상의 악화와 완화가 반복됩니다.
증상은 피부, 점막 증상, 근골격계 증상, 신장 증상, 뇌신경 증상, 기타 장기 침범 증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피부 증상은 가장 흔히 나타나는 증상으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환자에서 나타납니다. 피부 증상으로는 뺨의 발진과 원판성 발진, 광과민성, 구강궤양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통 역시 루푸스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관찰되는 흔한 증상입니다. 관절통이나 관절염은 어느 관절에나 발생할 수 있지만 손에 대칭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흔하다고 합니다.
루푸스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루푸스의 몇 가지 유전자와 호르몬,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구체적인 관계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일부 바이러스 감염은 면역 체계를 자극하여 루푸스와 유사한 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며 자외선 노출, 이산화규소 먼지, 흡연, 약물도 루푸스 발생의 위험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루푸스는 천구백구십칠 년 개정된 미국 류마티스 학회의 기준에 따라 다음 열한 가지 증상 중 네 가지 이상이 나타날 때 루푸스로 진단하게 됩니다. 뺨의 발진, 원판성 발진, 광과민성, 구강궤양, 관절염, 장막염, 신질환, 신경학적 질환, 혈액학적 질환, 면역학적 질환, 항핵항체 등의 항목을 평가하며 이는 전문의에 의한 임상적 평가와 더불어 혈액검사, 영상학적 검사를 통해 이루어지게 됩니다.
루푸스 검사에는 자가항체 검사, 일반 혈액 검사, 간 기능 검사, 신장 기능 검사 등이 있습니다. 자가항체 검사는 자가 면역 질환에서 흔하게 나타나는 항체들을 측정하여 진단 및 질병의 경과 파악에 이용합니다. 일반적인 혈액 검사, 간 기능 검사, 신장 기능 검사를 통해 치료제의 부작용이나 다른 장기의 침범은 없는지 감시합니다. 혈액 검사 중 이에스알, 씨알피는 염증의 정도를 평가하는 혈액 검사이며 루푸스 환자의 경우 그 수치가 증가되어 있는 경우가 흔합니다.
루푸스는 아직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현재 루푸스의 십 년 생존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는 조기 진단, 치료제 및 치료 방법의 발달, 투석 및 신이식 등에 기인한 것입니다. 루푸스의 치료는 급성 악화를 치료하고 질병의 활성도를 적절히 억제하여 장기 손상을 예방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루푸스 환자 중 자가항체가 지속적으로 검출되지만 주요 장기 침범이 없는 경우 증상을 억제하는 치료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 치료에 쓰이는 약제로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제와 항마, 항말라리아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위협하고 장기 손상이 예측되는 모든 루푸스의 증상에 대해서는 전신적인 스테로이드 투여가 주된 치료입니다. 치명적인 루푸스에서 고용량 스테로이드의 투여는 생존율을 현저하게 높이지만 장기간 투여는 많은 부작용이 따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용량을 줄이면서 유지 치료를 하게 됩니다.
루푸스의 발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루푸스는 유전 성향이 있으므로 가족 중 루푸스 환자가 있는 경우 적절한 진찰과 항체 검사 등을 통하여 조기 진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루푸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최다운,
우한길이었습니다.